키 백육십 안 되는 여자만 구하는 알바.
송도 피카츄 인형탈 알바 후기. 인형탈 알바는 진짜 처음인데 그래도 쏠쏠해 보이길래 그거 하나 보고 신청함. 웃긴 게 백육십 이하 여성만 구하던데 피카츄 키가 좀 해나서 그런 듯 일생 도움 안 되던 백오십오의 작은 키가 이럴 땐 좋구나 싶었다. 알바는 송도에 새로 오픈한 대형몰에서 피카츄 수십 수백 마리가 퍼포먼스하는 건데 오리엔테이션처럼 수십 명이 안무도 외워야 되고 동선도 리허설하고 할 게 많더라. 근데 진짜 오늘 송도 날씨 한여름에 인천 삼백만의 수도권 다 모였는지 사람이 미어터졌어. 여기저기 치대긴 해도 짧은 팔다리 끼우하며 움직일 때마다 사람들 좋아하는 재미로 버텼음. 근데 진짜 계속하다가 땀띠 양산할 듯. 차라리 뉴트리아 포획 알바가 낫다.
무료.
유쾌하다. 마침 손님 없을 시간이라 무료할 때 웃으실 수 있었던 것 같아 보기 좋네요.
그럼 무료로 웃어야지. 내가 웃는 것도 돈 내고 웃어야 되냐. 에휴.
새로운 파괴자 등장.
이거 호불호가 심해요. 건강에 이상이 온 한화팬.
야, 이게 고산병인가 뭔가냐. 숨이 높아서 숨이 안 쉬어진다. 뭐지, 나 도대체 몇 살한테 돈을 받으려 했던 거지?
정말 정말 죄송한데요. 제가 지금 금고가 안 열려서 거래를 못할 것 같아요. 돈을 못 꺼내서요.
얘들아, 웃긴 거 알려줄까? 내수용 너구리 얼큰한 맛은 웃고 있는데 수출용 너구리는 울고 있음.
군필인지 미필인지 확인하는 방법. 다음 중 이기고 있는 사람을 고르시오. 오 점.
전문가가 인증한 군침 도는 연어.
동물복지 치킨 웃긴 점. 복지는 달게 받았는데 돈은 내가 냄. 노냐?
남친 흥분도 백 퍼센트 올려주는 말들. 오빤 나 같은 여자 만난 거에 감사해야 해. 화장실 갈 시간은 있었을 거 아니야. 아, 그럼 다 내 잘못이네. 알겠어, 미안. 나 먼저 잘게. 오빠 어머님이 이러면 오빤 어쩔 거야? 너가 바람피는 꿈 꿨어. 사과해. 오빠, 나만 쥐라. 데리러 와주라. 뭘 그만해. 지금 나랑 대화하기 싫어. 오빠 진짜 변했다. 오빠, 핸드폰 좀 줘봐. 오빠 나한테 돈 쓰는 게 아까워?
오빠 뭐가 미안한데?
흥분도 맞아요. 혈압이 오르는 것 같은데.
오.
여기가 소문난 저혈압 치료 전문 병원인가요?
지구 평면론자들을 모아두고 지구의 가장자리를 찾게 하는 새로운 리얼리티 쇼가 있음 좋겠어.
백 살이 되면 우리나라에서 주는 것.
어르신의 백세 장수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번영을 익게 한 어르신의 헌신과 노고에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정부에서 전설 아이템 나옴.
백 살까지 못 살 것 같아. 칠십쯤 되면 당근으로 하나 사서 백 살인 척하고 다녀야지.
이런 생각 어떻게 하는데 너무 귀엽다.
엄마 아빠 싸워서 엄마가 밥을 안함. 엄마가 밥 사 먹으라고 하루에 삼만 원씩 줌. 벌써 이십 일째. 아빠한테 따로 전화해서 밥 먹을 돈 달라함. 하루에 오만 원씩 받음. 하루에 팔만 원씩 들어옴. 컴퓨터 바꿈. 게이득. 두더지랑 티라노 싸우면 누가 이기나요? 말 그대로입니다. 두더지가 땅 파면 티라노는 중심 못 잡고 넘어져서 두더지가 이기지 않나요?
저 진짜 어떡하죠? 알림 어플 하나를 깔았는데 이게 못 일어나면 주소록에서 랜덤으로 문자를 보내버리네요. 위에 문자 보면 아시겠지만 전애인인데 하필 또 삼 일 연속 저 친구한테 문자가. 아니 이럴 수가 있나요? 지금이라도 답장을 해야 하는지.
야, 진짜 이렇게 끝이라는 거지?
나 아직 찾안다. 도와줘. 나 아직 찾안다. 도와줘. 나 아직 찾안다. 도와줘.
너 진짜 뭐하는 놈이냐?
헛소리하는 사람들한테는 헛소리로 대답하는 게 좋네. 댕댕이랑 산책하는데 지나가던 할머니가 대뜸 개 키우지 말고 시집가서 애 낳으라고 고나리 하길래 저 남자예요 하니까 아무 대답 못하심. 머리 길고 치마 입고 있었는데 그럴 리가 있냐고 역정 안 내시더라. 그래서 나도 걍 옴.
나도 전에 알바할 때 진짜 리얼 매일 안 빠지고 전라도 욕하던 분이 계셨는데 전라도가 포항 쪽에 있는 거 아니냐 하니까 순간 개 한심하게 쳐다보다가 그 이후로 얘기 안 하더라.
겁나 창의적으로 힘 빠져. 어디서부터 건드려야 할지 감도 안 올 듯. 항상 이 입구 열기 힘드네 라고 생각하면서 억지로 열고 들어갔던 카페 문이 실은 테라스석에 달린 커다란 창문이었다는 걸 알고 부끄러워 죽는 줄 알았다. 어쩐지 손님들이 다들 깜짝 놀라면서 보더라. 입구는 딴 데 멀쩡하게 있었다. 점원은 매번 창문을 열고 등장하는 여자를 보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
열기 힘들었을 듯.
아까 옆집 부부가 애기 많이 울어서 죄송하다고 찾아왔는데 우리 엄마가 내가 어릴 때 더 많이 울었다고 괜찮다고 함. 우리 아빠 거기다 대고 맞장구침. 아니, 나는 가만히 똥 싸고 있는데 왜.
동생 아이돌 춤으로 살 뺀다고 처음엔 다만세 하더니만 방금 문 열어보니까 꿈틀대는 거임. 이게 다만세냐고 물어보니까 힘들어서 무브로 바꿨대. 빠지겠냐고.
지구온난화 팔십억 명짜리 조별 과제라고 생각하니까 영원히 해결될 리 없다는 절망만이.
아빠 이거 먹었어?
맛없어.
그거 개 간식이야, 아빠.
당연하지. 애들 간식이니까.
이런 씨바.
오늘 남친이랑 키스만 여섯 시간 했다. 키스만, 리얼 키스만.
밥은?
한국인의 지독한 밥 걱정.
에이 중간에 먹고 했겠지. 이.
아, 갑자기 전에 학원 쌤이 한 말 생각난다. 쌤이 자기는 귀신보다 사람이 무섭다길래 왜냐고 물어봤더니
극단적인 예를 들어줄게. 네가 침대 밑을 봤는데 귀신이 있는 게 무섭겠니? 사람이 있는 게 무섭겠니?
폭풍 이해.
야구 좋아하는 애가 푸바오로 우는 거 이해 안 간다길래 작년에 엘지 우승하고 네가 질질 짜며 스토리 도배하던 거랑 뭐가 다름 하니까 지 혼자 화냄. 개웃겨 진짜.
방금 고속버스 기사님 방송.
즐겁고 편안한 여행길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저보다 먼저 출발한 앞차를 추월해서 도착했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사람 꽉 찬 엘리베이터에서 처음 만남. 삐 소리 울려서 관리인 아저씨가 왔는데 아빠가 엄마 가르키면서 이 아가씨 때문에 울렸어요 했다함. 둘이 결국 같이 내려서 남겨지고 엄마가 아빠 노려보고 있었더니 아빠가 차나 마시자 그랬답니다. 아빠의 빅픽처인 듯 해요.
나 신입이고 나이가 좀 어리긴 한데 공일 년생이고 여긴 대부분 삼, 사십 대이신 듯해. 내 나이 듣더니 날아보라고 함. 내 나이 때 날아다녔다고. 어이없어.
아 개웃겨. 날아보래.
와, 근데 진짜 애기긴 하다. 지나가던 삼십 대.
홈 프로텍터 얼버무림 타임. 각종 점검, 수리기사분 오신 상황에서 어택당하면 너무 당황스러움.
방학이신가봐요.
상대 입장에선 스몰 토크이지만 내 입장에선 흡사 나라 퀴즈쇼.
할머니가 갑자기 나보고 누구냐고 한다. 아침에 일어나서 거실 갔는데 할매가 갑자기 나보고 누구냐 함. 잘못 들었나 싶어서 무시했는데 계속 누구냐 해서 설마 치매인가 하고 개쫄아서 나 할머니 손주야 이랬는데 자꾸 누구냐만 반복함. 됐다 싶어서 아빠한테 전화할랬는데 할머니 유쾌하게 웃으면서 만우절이라고 알려주더라. 할머니한테 당하다니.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